안녕하세요. 개인정보 보호 서비스 전문기업 헥토 이노베이션에서 일하고 있는 신수인입니다.
안녕하세요. 블랙박스 기업인 진해 시스템에서 일하고 있는 정석훈입니다.
제일 고민을 많이 했던 부분은 KT와 우리 회사가 협력해서 사업화할 수 있는 아이디어가 뭐가 있을까였죠.
내가 KT라면 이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였죠. 그리고 KT에서 제공해주는 제안서 양식이 도움이 정말 많이 됐고요. 제안서 접수는 제대로 됐는지, 심사 진행은 하고 있는지 궁금한 게 많았는데 KT에서 알림 메일이랑 미팅 연락이 와서 한 방에 해결됐죠.
감동이랄까? 저희 제안서가 심사에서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도록 사전 검토를 해주시더라고요.
저희 아이디어가 채택이 안 됐다는 얘기를 듣고 사실 정말 아쉬웠어요. 근데 완전 대박이었던 게 review board를 통해서 재심사한다고 하더라고요. 그걸 통해서 다시 기회를 얻은 거죠.
머릿속으로만 생각했던 것이 손에 잡히니까 꿈만 같죠. 이제 KT와 협력해서 사업화할 일만 남았네요.
망설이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기회도 멀어집니다.